소율아.
아빠 봐봐.
어,
아빠 봐봐. 이것도 진짜 움직이게 만들었어.
어,
아빠.
어, 어, 이따가 배 이거 탈 거야.
아빠. 이런 걸 어떻게 만들었을까?
응. 오, 오, 이것 봐.
아빠. 뭐야? 아빠.
어. 소율아, 이게 수족관 있다, 수족관.
응. 아빠.
응.
아빠.
<gasps>
아빠. 아빠 사람들 진짜 많게 만들었어.
어. 저, 소율아, 이거 눌러봐.
이거?
응. 오.
아빠.
어, 눌러봐. 오. 한 번 더.
아빠.
어.
이런 거 어떻게 다 만,
야, 이거 다 레고로 만든 거야. 우리 이거 어제 갔던 데잖아.
어. 아빠.
어.
아빠.
응.
이런 것도 어떻게 만들었지?
어, 우리 이거 잠자는 데 앞에 있는 저 탑이다.
어.
야.
아빠, 봐봐. 우리가 지나는데 저, 저것도 있어.
어. 어. 어, 불꽃놀이 한다.
아빠, 봐봐.
<gasps> 오, 오, 야구장이다.
아빠, 축구장 있는데 사람들이 엄청 많아.
오.
아빠, 아빠 일로 와봐.
음. <gasps> 이것 봐.
아빠, 이것 좀 봐봐. 진짜 다 만들었어.
우와. 소율아, 여기도 사람 되게 많어.
어, 진짜 많아. 아빠, 아빠 사람 엄청 많이 만들었어.
어. 어, 소율아, 이거 오늘 간댄다. 오, 오사카성.
어, 어, 오사카성.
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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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이 아파트 안에 어떻게 생겨나.
어. 음. 야. 진짜 높다.
한번 이렇게 보자.
어. 음.
아빠,
어, 사람들 일하고 있어?
아빠, 봐봐.
어.
아니, 이렇게 생겼어.
어. 어, 안에도 사람 있네.
응. 사람 몇 명 있어.
야.
아빠, 아빠, 이런 걸 다 어떻게 만들었을까?
어. 음. 어, 이거 만들어가 진짜 고생했겠다.
응.
시바.
이게 뭐야? 우와. 아빠 통도 안 넣었어.
여기, 어, 와, 여기 공항이다, 공항. 공항.
아빠.
아이고, 아이고. 어, 거기 들어가면 안 돼. 응. 어, 아, 저기 사람 들어갈 수 있구나.
아빠 비행? 어디에?
저기 사람 들어가 있잖아.
어. 들어갈 수 있네.
어. 소야, 너 들어가 봐. 이거, 이거 잠봐줘.
잠깐만.
한번 들어가 봐.
아빠, 이리 와봐. 아빠, 봐봐.
어.
이것도 만들었어.
오, 이거 내일 갈 건데, 우리 수족관.
어. 무조건.
어, 그거 한번 눌러봐.
아빠 봐봐. 이런 것도 만들었어.
어, 야, 이거 진짜 대단하다, 소율아. 응.
아빠, 아빠, 아빠가. 우리 입에 탈 거야?
어.
입에 탔는데.
어, 소율아, 저 안에 들어가 봐, 이제. 아, 이쪽으로. 아, 글로, 아, 글로 들어가는 건가?
아?
야.
이런 것도 어떻게 만들었지?
그니까. 소율아, 일로 가자.